오늘은 클래스의 이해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클래스 하면 굉장히 막연해요. 우리가 먼저 이 클래스 개념을 먼저 이해해야 되는데요. 그래도 조금 짧게 이렇게 클래스를 설명해서 근접한 느낌의 설명을 해보자면 이렇게 볼게요. 우리가 전에 배웠어요. 뭘 배웠느냐면 기본 자료형을 배웠어요. Int a는 7이다. 이런 걸 배웠습니다. 그 다음에 float b는 5.0 f다. 이런 걸 배웠고요. Int 같은 경우는 4바이트예요. Int 같은 경우는 4바이트고요. Float도 4바이트예요. 그러면 이 클래스는 어떻게 생겼느냐 하면요. 예를 들어서요. 제가 예를 들어서 성적이라는 클래스를 하나 만들 거예요. 클래스명은 대문자로 씁니다. 첫 글자를. 그래야 식별을 할 수 있어요. 한눈에 알아볼 수 있는데요. SJ라는 클래스를 하나 만든다면요. 자, 우리가 그동안 배웠던 걸 이용하면 int형, float형, 바이트형, sort형 뭐 해가 여러 가지를 배웠는데요. 우리가 새로운 자료형이 필요해요. 예를 들어서요. 성적을 처리하려고 하면 어떤 자료형이 되느냐면요. 성적을 처리하려고 하면 한번 볼게요. 성적을 처리하려고 하면 우리가 뭐 국어 점수 KOR, 영어 점수 ENG, 그 다음에 수학 점수 MAT. 그러면 이 성적을 합산하려고 하면요, 뭐 total이라는 게 필요해요. 그리고 이걸 평균 내려고 하면 float 해가지고 소수점이 들어가니까 float라고 하죠. 자, 요렇게 이제 클래스를 설계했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그러면 자, 여기 보세요. 요거는 클래스를 이렇게 설계했어요. 자, 비교해 볼게요. Int는 4바이트다. Float는 4바이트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는데요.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정해진 것만 쓸 수 있느냐?
int다 float다 정해진 것만 쓸 수 있느냐? 아니에요. 클래스를 다른 말로 정의하면 새로운 자료형이라고 보면 돼요. 사용자 정의 자료형이다. 이게 제일 짤막하게 클래스를 이해할 수 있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요. 자, 이거를 보면요. 우리가 앞에 쓰는 거, 이거 잘 보세요. 앞에 쓰는 게 뭡니까? 자료형 자리죠. int형, float형. 우리는 이런 새로운 자료형을 만들었어요. SJ라는 자료형. 그러면 우리가 SJ란, 우리가 기존에 있던 int, float가 아닌 SJ라는 새로운 자료형을 만들었어요. 이런 식으로요. 자, 그러면 한번 볼게요. 이런 식으로 만들었어요. int형은 4바이트, float형은 4바이트입니다. 그러면 SJ형은 몇 바이트일까요? 이거예요. 4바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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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4바이트. int형 4바이트가 4개 있으니까 16바이트에 float형 4바이트 해서 20바이트. 그러니까 기존에 있는 여러 자료형을 결합해서 새로운 자료형을 창출했습니다. 이 SJ, 이 클래스라고 하는데요. 이게 자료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새로운 자료형이 탄생하게 된 거예요. 이게 클래스 개념이에요. 물론 이것만 다 클래스라고 이야기하기는 그렇지만 클래스의 굉장히 핵심적인 부분을 이렇게 설명을 했어요. 그러니까 클래스는 우리가 기존에 있는 존재하는 그런 자료형을 쓰기보다는 뭐 그런 자료 등을 결합해서 우리 용도에 맞게 새로운 자료형을 만들어서 사용할 수 있다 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거는 뭡니까? A라는 거는 int형 변수, B라는 것도 int형 변수가 됩니다. 그러면 C라는 것도 변수 개념이 되죠. 근데 우리가 클래스에서 이렇게 사용하는 변수는 우리가 클래스 변수를 우리가 일반적으로 객체라고 해요. 객체라고 합니다. 그래서 용어를 좀 알아두셔야 돼요. 이게 이제 객체가 됩니다. 객체. 그래서 이런 자료형을 쓰겠다라는 의미가 돼요. 자, 요렇게 해서 실제 우리가 이클립스 쪽에 한번 코딩을 해보면요. 이거는 제가 이제 대략적인 설명을 했고요. 실제 이제 클래스를 한번 코딩하면서 이거를 어떻게 사용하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가 여기다 이제 코딩을 할 건데요. 메인은 그대로 두시고요. 메인은 요대로 두시고요. 자, 이거는 뭡니까? 보시면 이게 메인 클래스예요. 메인 클래스입니다. 그리고 요거는 main method라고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좀 전에 만들었는 성적 클래스 여기에다가 이제 만드는 거죠. 클래스 대문자 SJ 하고 괄호 열고 괄호 닫고, 이게 SJ 클래스가 돼요. 이 SJ 클래스는 뭐 성적을 처리하기 위해 필요한 여러 개 자료형들의 모임이죠. 그래서 뭐 성적을 처리하는데 국어 점수가 들어간다. 그 다음에 영어 점수가 들어간다. 그 다음에 수학 점수가 들어간다. 그 다음에 이 점수들을 뭐예요? 총합을 구하겠다. TOT가 되고요. 그리고 평균도 한번 내보겠다. 평균할 때 이제 소수점 들어가니까 float로 이렇게 합니다. 뭐 변수명은 AVG 뭐 이런 식으로요. 이렇게 클래스를 이렇게 만들었어요. 자, 그러면 이 클래스를 만들었는데요. SJ라는 클래스를 여기서 쓰고 싶어요. 여기서 쓰고 싶어요. 어떻게? 원래 우리가 변수를 쓰고 싶으면 어떻게 해요? int형 변수 쓰고 싶으면 int a는 뭐 5 이런 식으로 쓰듯이요. 클래스도 마찬가지로 앞에 이거 자료형이잖아요. 앞에 자료형을 써야 돼요. 뭐예요? 자료형이 sj죠. 그리고 이제 변수명 아무거나 해도 돼요. 아, 나는 첫 번째 사람이란 뜻으로 S1 이렇게 해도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이제 이렇게 선언했죠. 우리가 여기서는 뭡니까? int형도 이렇게 선언했죠. 이게 선언했죠. 똑같은 형태예요. 이렇게 보면. 그러면 여기에다 값을 대입을 했잖아요. 뭐 5다라고 이렇게 정해도 되고요. 우리 int형 같은 경우는 어떻게 합니까? 위에서 선언하고 밑에서 a는 5다. 이렇게 해도 되죠. 이 두 개를 또 이제 한 줄로 축약하면 이렇게 해도 되잖아요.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선언만 했거든요. 이 안에 어떤 값을 대입을 해야 돼요. 값을 대입해야 되는데요. 우리가 이제 얘를 메모리에 올려가 씁니다. 근데 클래스 같은 경우는 어떤 메모리 영역이냐면 heap이라는 메모리 영역, 즉 그 동적 메모리라고 하는데요. 그 영역에 올리는데요. 이게 동적 할당 연산자 new라고 합니다. new.
그 다음에 우리가 아직은 안 배웠지만 나중에 생성자를 배우는데요. 요 sj라는 생성자가 지금은 눈에 안 보여요. 여기다 정의를 해도 되고요. 정의를 하지 않으면 디폴트 생성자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생성자, 클래스가 아닙니다. 생성자입니다. 생성자인데요. 생성자 파트에서 자세히 설명하도록 합니다. 그러면 얘는 클래스죠. 근데 얘는 모양이 뭡니까? 함수 형태죠. 원래 생성자도 method의 일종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생성자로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 생성자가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어떤 역할을 하느냐면 초기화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러니까 메모리에 초기값을 이렇게 초기화하는 작업을 하는 생성자인데요. 요렇게 해야 하나의 우리가 객체를 만들 수 있는 과정입니다. 자, 먼저 클래스명, 그 다음에 이제 객체가 되죠. 변수를 안 하죠. 객체라고 하고요. new 하고 나서 클래스 이름하고 똑같이 생긴 함수 형태, 생성자로 갑니다. 이렇게 해야 우리가 int a는 5처럼 이 클래스도 이제 메모리 올려놓고 이제 쓸 수가 있는 겁니다. 요런 형태, 요런 일련의 과정을 이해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제가 여기에다가 한번 넣어볼게요. 자, 어떻게 접근하느냐면요. 국어 점수를 이렇게 넣어볼게요. S1의 국어 점수는 점 찍고 이렇게 접근합니다. 점 찍고 국어 점수는 90점이다. 그 다음에 영어 점수는 77점이다. S1입니다. 제가 S2로 했네요. S1으로 합니다. 또 S1이라고 해요. 점 찍으면 나와요. 쓸 수 있는 멤버들이 나옵니다. 여기 3개, 4개, 5개 중에 이제 선택해가 쓸 수 있도록 나오는데, 이번에는 국어와 영어 했으니까 수학 점수 요거 클릭해도 됩니다. 그러면 수학 점수는 82점이다. 이렇게 할게요. 자, 그러면 우리가 국어 점수 넣고 영어 점수 넣고 수학 점수를 넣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총점을 구할 수 있는데요. 총점은 TOT죠. 여기다 총점을 구하려고 하면 S1의 국어 더하기 S1 점 영어 더하기 S1 점 수학 이렇게 총점을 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평균도 낼 수 있습니다. s1.avg는 어떻게 하느냐면 s1.tot 총점 나누기 3. 근데 우리가 전에 했죠. 실수, 실수, 정수, 정수 연산은 정수인데요. 이 둘 중에 하나를 이게 소수점 나오게 하려면 둘 중에 하나를 실수로 만들어야 돼요. 그래서 이 부분을 이 부분이든 이 부분이든 둘 다 뭐 어떤 float 형태로 캐스팅을 해줘야 된다 했습니다. 이렇게 하면 총점이 들어가죠. 아, 총점이 아니고 평균이 들어갑니다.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한번 찍어 보겠습니다. 제가 원래는 실제 이렇게 쓰진 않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거는 이해를 돕기 위해 이런 식의 코딩을 하는데요. 실질적으로 이렇게 쓰는 방법을 권장하진 않습니다. 그냥 지금은 이해를 하시려고 제가 이런 식으로 코딩을 했고요. 나중에 이걸 자꾸 개선해 나갈 겁니다. 지금은 이해에 초점을 맞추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요. 첫 번째 사람이죠. S1. 국어 점수. 국어 점수를 찍는 거예요. 이제 하나씩 다 찍어 볼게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찍으려면요. S1. 영어 점수도 찍고요. 그 다음에 수학 점수도 찍고요. 그 다음에 총점도 찍고요. 그 다음에 평균 점수도 찍을게요. 자, 한번 실행해 보겠습니다. 보세요. 국어 점수 90점 맞죠? 여기서 수학, 영어, 수학, 그 다음에 이 총점이죠. 그리고 이건 뭐예요? 평균이에요. 평균입니다. 여기서 이제 좀 점수를 바꿔보면 되죠. 91점이다 해가 다시 이걸 실행하면, 그쵸? 이게 평균 점수 바뀌죠. 총점도 바뀌고요. 자, 그러면 여기서 보면요. 이게 뭡니까? 첫 번째 사람 거죠. 첫 번째 사람의 국어 점수, 영어 점수, 수학 점수예요. 그러면 두 번째 사람은 어떻게 만드느냐면 요 밑에다가 마찬가지로 자료형은 똑같잖아요. 두 번째 사람이라고 해서 뭐 특별할 거 없어요. 두 번째 사람도 국어가 들어가고 영어 들어가고 총점 평균 이렇게 들어가니까 똑같은 자료형을 써야 되니까 SJ라고 클래스 타입을 적고요. 그 다음에 이 변수명은 달라지잖아요. 우리가 이걸 객체를 하죠. 두 번째 사람이니까 S2라고 하고요. 그 다음에 new 동적 할당 연산자를 쓰고요. 그 다음에 생성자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두 번째 사람. 그러면 두 번째 사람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마찬가지로 두 번째 사람의 뭐가 필요합니까? 국어, 영어, 수학 점수가 필요한데 이걸 뭘로 바꿔야 돼요? 두 번째 사람이니까 이렇게 접근해요. 두 번째 사람, 두 번째 사람. 두 번째 사람은 국어가 88점이고 영어가 72점이고 수학이 100점이다. 뭐 이런 식으로요. 그러면 마찬가지로 두 번째 사람도 뭘 구해야 됩니까? 총점을 구해야 되고 평균을 구해야 됩니다. 요거를 그대로 아래쪽에 복사를 하고 이걸 뭘로 바꿔야 돼요? 전부 다 두 번째 사람이니까 2로 바꿔줘야 돼요. 두 번째 사람의 총점은 두 번째 사람의 국어 점수와 두 번째 사람의 영어 점수와 수학 점수를 합산한다. 두 번째 사람의 평균은 두 번째 사람의 총점을 3으로 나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이거를 쭉 카피해서 아래쪽에 붙여놓고 두 번째 사람의 점수, 국어 점수, 영어 점수, 수학 점수, 총점, 평균. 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실행을 하죠. 그러면 여기 첫 번째 사람의 총점과 평균이 구해지고요. 두 번째 사람의 총점과 평균이 구해집니다. 물론 실질적으로 이렇게 코딩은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지금 개념을 이해하기에는 이 방법이 괜찮을 것 같아서 이렇게 설명을 한 거예요. 물론 이거를 나중에 효율적으로 코딩을 하면 굉장히 압축돼요. 몇 줄 안 되게 코딩을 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먼저 이해가 우선시 돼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설명을 한 거예요. 그러면 세 번째 사람도 마찬가지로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SJ라는 자료형에 S3이라는 객체에 new SJ라는 instance를 만들어서 또 마찬가지 국어, 영어, 수학 점수를 대입하고 그 다음에 총점 평균을 계산하고 출력을 하고 이렇게 하면 코딩이 굉장히 길어질 거예요.
일단 여기까지 먼저 이해를 해 보시고 난 다음에 제가 이제 다음번에는 이거를 이제 하나씩 개선하는 거예요. 점차적으로 하나씩 하나씩 개선해 나갈 겁니다. 그러면 훨씬 이해하기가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